사무엘상 25장 9절로 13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400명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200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이 덧입혀지고 또 축복의 문이 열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나발의 미련한 말, 그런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나발은 그냥 나발이에요. 히브리어도 미련한 자 그런 뜻입니다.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윗이 나발이 이제 종들을 시켜서 양털 깎는 그 이제 양털을 깎는 때는 농사의 추수 때와 같다. 예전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양털이라고 하는 것은 양에게서 나는 이제 소득물인 것이죠. 그리고 양털이 뭐 이렇게 싼 때도 아니고 그래도 기쁜 날입니다. 추수하는 날 같은. 그래서 그 기쁜 날 그들이 안전하게 추수를 잘 마칠 수 있었기에 좀 보상을 요구하는 사람들을 보냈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엄청 무시를 하고 그렇게 좀 멸시하는 가운데서 돌려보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0절에 보니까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여기서 종이라고 하는 게 에베드라고 하는 건데 이게 1차적인 뜻은 노예라는 뜻입니다. 노예. 노예, 종, 하인 이런 뜻을 다 가지고 있는데 1차적으로는 노예예요. 그러니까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도망친 그런 뜻입니다. 주인에게서 도망친 노예들이 많다. 지금 부하들이 와서 자기의 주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주인을 갖다가 도망친 노예라는 거예요. 굉장히 멸시를 담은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자, 내 종들 먹이려고 마련한 음식을 왜 어디서 왔는지 근본도 모르는 이런 뜻이거든요. 근본도 모르는 노예, 도망친 노예. 그러니까 <laughs> 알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다윗이라고 하는 존재가 사울로부터 지금 도망다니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사실은 알고 있는데 그 사울 편이라는 거죠, 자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겁니다. 그런데 도망치고 있는 다윗을, 도망다니고 있는 다윗에 대해서 굉장한 그 멸시와 조소를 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다윗을 굉장히 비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사람이 알지 못해서 이런 것이 아니라 알면서 이러는 것이 지금 더 미운, 얄미운 그런 상황인 겁니다. 다윗은 일찌감치 그것을 탁 깨달은 것 같아요. 이자가 알고는 있구나. 그러나 나한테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나. 나를 뭐야 지금 뭐로 보는 거야? 뭐 이런 이제 다윗의 마음에 굉장히 불편한 마음이 올라오게 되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보는데, 그런 과정은 우리가 일상 가운데서 우리의 언어 습관 가운데서도 그런 부분이 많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나의 그 마음 자세, 그 내면의 상태, 그리고 언어의 습관, 이것은 어떤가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발을 보니까 어때요? 상대방의 분노를 촉발시키는 언어 습관을 가졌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말 같은 뜻인데 참 기분 나쁘게 하는 습관을 가진 거죠. 왜 이런 습관이 생겼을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그는 그 지역에서 유지예요. 가장 힘이 세고 돈도 많고 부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누구에게도 꿀릴 게 없어요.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고 자기 마음대로 말해도 그 자기에게 딴지 걸 사람이 없어요. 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자기에게 어떻게 보면 신세지고 있는 월급쟁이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고만장함이 생기지 않았겠는가 하는 추측을 해봅니다. 우리가 참 그런 거 보지 않습니까? 어렵게 자라지 못하고 부유하게 참 자라고 예의를 제대로 배우지 못하면, 예의도 보고 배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하는 모습을 보며 자식이 배우는 건데 이것을 제대로 못 배웠어. 부모님도 예를 들어서 그런 태도를 가졌다. 없는 사람 무시하고 뭐 가진 사람한테는 잘 보이려고 하고 이런 모습을 가졌다. 그러면은 그대로 배울 수밖에 없어요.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예를 다하고 존중하고 귀하게 여길 줄 알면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성질 부려도 뭐라고 할 사람이 없는 상황이 그를 이렇게 미련맞게 만들었구나. 어리석게 만들었구나. 뭐 많은 사람, 윗사람에게는 아부하고 아랫사람은 괴롭히고 종부리듯 하는 그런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짐작할 수 있지요. 그런데 힘이 있을수록 말 조심하는 법을 좀 배워야 됩니다. 힘이 있고 능력이 있을수록 자기보다 조금 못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에게 예를 다하면 그렇게 고상하고 인격적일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뭐 세상의 관점으로 봤을 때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사람에게까지 어떤 예의로 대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 아, 역시 참 훌륭한 사람이구나, 이런 존경심이 가지요. 그런데 이 나발의 말은 이게 지금 다윗의 마음이 답답하고 억눌리고 압박받으면서 눌려 있잖아요. 그런 가운데서 분노를 촉발시키는 그런 언어 습관을 지금 쓰고 있단 말이죠. 뭐예로 그렇게 해요? 우리가 생각할 때 바보 같은 행동을 하고 있어요. 왜? 사울이 와서 도와줄 줄 알고 다윗을 도와주면 자기가 해를 받을 줄 아니까 그거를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너무 이렇게 반대로 나는 뭐 당신 같은 도움 필요 없어. 뭐 내가 원했냐? 뭐 이러면서 엄청나게 이렇게 비하하는 이런 태도를 갖게 되는 것이죠. 잠언 15장 1절에 보니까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유순한 말은 상대방의 분노도 가라앉게 만듭니다. 예전에 운전을 하다가 자칫 이렇게 트럭을 탁 친 기억이 있는데 얼마 충격이 가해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잘못한 거잖아요. 막 화가 나서 트럭 운전사가 내렸어요. 그 제가 받은 부분을 지금 막 수리하고 집에 가던 중이었대. 거기를 또 이렇게 충격을 했으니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근데 나오자마자 어디 다치신 데는 없냐고, 죄송하다고, 제가 잘못 봤다고, 제가 잠깐 이게 실수했다고, 죄송하다고 막 이렇게 했더니 이분이 아, 지금 막 고치고 나오는 중인데 이렇게 보더니 얼마 충격이 안 갔으니까 그냥 가세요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해요. 돈도 없을 텐데. 근데 감사하게도 그 얘기를 하기 얼마 전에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걸 깨달은 때였어요. 이게 상대방이 차가 문제가 아니라 사람을 먼저 생각해줘라, 뭐 이런 것을 생각하고 있을 때 그런 일을 이제 딱 만나니까 사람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 사람의 어떤 다친 데는 정말 없는지, 다칠 충격은 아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를 갖추는 거죠. 그랬더니 돈 안 들이는 돈을 버는 이런 일도 일어나더라. 그렇죠. 나갈 돈이 안 나가니까. 이게 뭐예요? 유순한 말은 분노를 쉬게 하는 겁니다. 화를 내는데 이유 없어. 그리고 내가 잘못한 것보다 더 화를 내. 그래도 유순한 말로 대답하는 거, 그게 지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나발의 말은 어때요? 가만히 있는 사람도 분노하게 만들어요. 그죠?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저 사람으로 막 분노하게 만드는 그런 언어 습관을 가졌더라. 그렇습니다. 이게 감정 상태가 좋지 않을 때 극명하게 그 내면에 있는 것들이 드러나게 돼 있어요. 좋을 때는 괜찮아. 그런데 안 좋을 때, 감정 상태가 안 좋을 때 막 좋지 않은 말들이 나온다. 언어에 이게 내가 컨트롤이 잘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분들은 기도하셔야 돼요. 성령께서 내 마음을 만지시고 인격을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표현도 단어도 이왕이면 고급스럽게 쓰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뭐 어떤 언어를 내뱉든 상관이 없지만 중요한 거는 그 열매를 먹는다는 거예요. 사람은. 너무나도 신기하게 사람은 그 열매를 먹습니다. 그 좋지 않은 말을 계속 내뱉는 사람은 좋지 않은 열매를 먹고, 긍정의 말, 좋은 좋은 말들을 내뱉는 사람은 내뱉는 때도 행복하지만 결국에 또한 더 행복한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말을 해야 된다. 근데 사람이 언어에 힘이 있잖아요. 그죠? 언어에 힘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 일상 가운데서 가장 힘이 있는 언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언어만큼 강력한 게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죠? 사람 앞에 힘 있는 사람과 잠시 대화하면서 그에게 어떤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그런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아뢰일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특권을 얻었고, 우리는 그 특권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언어가 가장 강력하게 쓰일 때가 언제다? 기도할 때다. 또 찬양할 때다. 그렇습니다. 같은 한마디라도 이 나발처럼 지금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 운명을 갈라버려요. 이 말 한마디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따라가던 이 맹인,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한마디 외쳤는데 눈을 뜨게 되고, 그러죠. 앉은뱅이가 일어나게 되고 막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잖아요. 한나는 자식을 얻게 되고, 그 한마디들, 그렇죠. 하나님을 향한 그 한마디들, 그 한마디들은 얼마나 강력합니까? 인생을 바꾸게 됩니다. 좋은 쪽으로 바꿔요. 나발과 같이 이렇게 참 노를 격동시키는 이런 언어 습관, 그렇죠. 말이 정말 예쁘지 않은 그런 언어 습관을 가진 사람들 어떻게 그 열매를 먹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나발의 폭언을 통해서 억누르고 있던 다윗의 분노가 터지게 됩니다. 13절에 보니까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400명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200명은 소임을 곁에 있게 하니라. 다윗이 지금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분노를 표출하겠다, 다 죽여버리겠다, 막 이렇게 감정이 상해 있어요. 그래서 상하게 된 배경이 뭐예요? 나발의 말 때문이에요. 그냥 전후 사정을 얘기해도 되잖아요. 당신은 사울에게 지금 도망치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 한번 떡 한번 줬다가 죽어나간 사람이 한둘입니까? 그러니 내가 당신에게 떡을 주면 내가 내 생명이 심히 위태하게 됩니다. 그러니 도와줄 수 없어서가 아니라 참 이런 상황을 고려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면 같은 말이잖아요. 뭐 이래도 못 주고 저래도 못 준다는 얘기인데 같은 말 같은 뜻인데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감정을 누그러뜨리게도 하고, 그렇죠? 폭발시키게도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단 말이죠. 물론 그런 자극적인 말을 해도 분노를 폭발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런 말에 유순하게 대답하는 것이 그게 성굴인 거죠. 화나게 한다고 지금 폭력을 휘두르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은 폭군밖에 더 되겠습니까?
근데 기분이 지금 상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저도 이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라 자존심 상하는 말을 하면 이게 마음이 굉장히 힘들어졌던 사람이에요. 그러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려운 일이지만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는 이게 참 수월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지 몰라요. 그냥 여유가 생길 때도 있고, 그렇죠. 마음을 예전 같으면 와, 이건 내가 이런 거 못 참는데 나는. 그런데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까 오히려 좀 에휴 참 갈 길이 멀구나 당신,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생기고, 그렇죠. 마음 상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게 저와 여러분이 아니겠는가. 잠언 16장 32절에 보니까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그렇죠. 분노를 조절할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이 용사보다 훌륭한 사람이다. 그리고 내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화가 났을 때, 기뻐하지 말아야 될 자리에서 기쁨을 억누를 때, 그렇죠? 분노, 어떻게 보면 분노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분노를 다스릴 때, 이런 사람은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그렇죠? 왜? 마음을 다스리니까. 성을 빼앗는 게 뭐예요? 성주가 된다는 뜻이에요. 성주가. 그런데 그 성주가 되는 것보다 자기 마음 다스리는 사람이 더 훌륭한 사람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성령이 없으면. 우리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잠언 19장 11절에 보니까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그랬습니다. 나발의 실수를 다윗이 좀 용서해 줬더라면 다윗의 됨됨이에 더 많은 사람들이 좀 감동하지 않았을까. 그렇죠? 만약에 다윗이 이 분노를 참지 못하고 가서 나발을 다 진멸시켰다면, 그 집안을 진멸시켰다면 그 부하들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겠습니까? 그때는 시키니까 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군은 깡패야, 폭군이야, 먹을 거 안 줬다고 막 다 쓸어버렸잖아. 이런 평가가 남게 돼요. 누가 그런 사람을 왕으로 삼겠습니까?
굉장히 큰 실수를 할 뻔한 것을 또 아비가일이 잘 막아주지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기 때문에 막아줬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나발을 보면서 깨닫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정말 많은 말들을 심으면서 살아가고 있구나. 그러면 나는 어떤 말을 심어야 될까? 내 혀에서는 어떤 말들이 나와야 되나? 우리 잠언 18장 21절을 보니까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쓰기 좋아하는 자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만 어떤 말을 하는가에 따라서 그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렇죠. 그렇습니다. 잘못 쓰면 큰일 나죠. 야고보서 3장 6절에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언어에는 감정이 실리게 되어 있습니다. 얼굴 표정만 봐도 저 사람이 지금 기분이 어떤지 마음 상태가 어떤지 대충 짐작할 수 있는 게 그 사람의 얼굴이 아닙니까? 예의와 배려가 있는 그런 표정과 언어가 사람을 살리고 위로도 넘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나발이 반대 행동을 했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물론 위험 부담이 따르는 일이지만, 그렇죠? 아비가일은 그 위험 부담을 지금 실천하잖아요. 그렇죠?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세상을 볼 수 있는, 정치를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없었던 겁니다. 나발은. 보니까 지금 현재 사울이 우뚝 세워져 있으니까, 그리고 막 폭력을 행사하고 있으니까 사울이 언제까지라도 갈 줄 알았죠. 그러나 사태는 바뀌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아비가일은 그것을 내다봤던 사람입니다. 훨씬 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자였죠. 그런데 나발이 만약에 이런 지쳐있고 힘들어 있을 이때에 와서 다윗이여, 제가 대접할 수 있는 대로 당신을 대접하겠습니다. 지금 곤경에 처해 있다는 거 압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사울이 왔을 때는 제가 억지로 도와줬다고, 안 하면 죽이겠다고 그래서 도와줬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이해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것은 제 마음이니까 얼마든지 양식을 취하시고 또 양을 데려다가 양식 삼으십시오 라고 예를 들어서 도와줬더라면, 그 이유가 어떻게 달라졌을까? 다윗에게는 평생 친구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죠? 이 사람은 앞으로는 뭐 왕을 친구로 뒀는데 뭐가 두렵겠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는 그의 가치가 정말 놀라울 겁니다. 그리고 다윗의 성격이 어때요? 은혜 받은 것은 또 갚아야 돼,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이 어려울 때 베푼 은혜가 나중에 돌아가면 어떻게 했느냐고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삶의 주변에서 보면은 지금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볼 때는 인생 별 볼 일 없을 것 같지만 여러분, 상황은 어떻게 바뀌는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꼭 그래서가 아니라 내 인격과 또 불쌍한 사람을 보는 시선이 참 복되고 아름다워서 선을 베풀다 보니 어떻게 나중에는 큰 은혜로 되갚아지는, 그렇죠. 내가 지금 작은 씨를 뿌리지만 그것이 어떤 열매가 될지 우리는, 그렇죠, 판도라 상자의 안에 있는 어떤 숨겨진 씨앗을 이게 무슨 씨앗인지 모르는 것을 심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그게 바로 선을 행하는 것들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많이 있어서 어느 날 그것이 우리에게 돌아올 때 크고 힘있고 능력 있는 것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전반을 다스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